이, 이게 뭐나? 왜 비닐하우스가 다?
엉망진창이 되어버렸군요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, 할머니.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제가 깔끔하게 복구해 놓겠습니다.
정말이가? 아이고, 고맙더래. 청년회장 니밖에 없다.
별 말씀을요. 근데 할머니, 이 비닐하우스 또봇이랑 표돌이가 같이 만든 거죠?
그렇지.
튼튼하게 좀 만들지. 밤새 무너졌기에 망정이지 할머니 계실 때 무너졌으면 어쩔 뻔했어요. 안 그렇습니까?
아이고, 맞더래, 맞다.
하지만 걱정 마세요, 할머니. 제가 청년회장의 명예를 걸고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조치하겠습니다.
아니, 이런 법이 어디시오? 암만 청년회장이라도 너무하잖요.
그 참 말 맞네. 잘 봐. 택배기사 우표돌 출입 금지.
표돌이 삼촌! 어떻게 된 거예요?
어?
비닐하우스가 왜...
디, 뒤로?
어?
뒤로?
뒤로?
인사도 없이 어른 이름을 막 불러대고 말이야. 참 니들은 언제 어디서나 버릇이 없어.
아, 안녕하세요.
야, 뭐해? 악당한테 인사를 왜 해?
아는 양반이요?
네. 저 사람이 그 디룩이에요. 대도시 최고의 악당.
에이, 최고는 아니지. 그 밑에서 잔심부름이나 하는 그냥 악당이지.
아무튼 우리 마을 들어가야 되니까 비켜.
음.
또보기 애들 출입 금지?
웃겨. 디룩이 뭔데 우리한테 이러는 거야?
누가 이런 걸 정한 거야?
전 양반이 청년회장이랴.
청년회장? 그럼...
그래, 이 마을에서 엄청 높은 사람. 너희들은 오늘부터 우리 마을 출입 금지다. 왜냐? 니들이 세운 비닐하우스가 와르르 무너졌다 이거지. 이건 컷! 너희들이 우리 마을의 안전을 위협했다 이거야. 마을 사람들이 너희들 얼굴만 봐도 막 화가 난단다. 그러니까 집에 가!
쪼꼬보.
디룩이 닐리리 청년회장이라니.
대도시에서 닐리리론 언제 온 거야?
노건이도 없는데 마을까지 출입금지라니. 이제 공장 조사는 더 힘들어졌는데 어떡하죠?
음... 음...
아, 얼뱅 노래축제.
얼뱅 노래축제?
그려. 닐리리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큰 노래자랑인데 거기서 일 등하면 얼뱅 선생 일일 생가체험을 할 수 있어. 그게 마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거요.
근데 표돌이 삼촌, 여기 분들 노래 다 잘하시잖아요. 저희가 어떻게 일 등을 해요.
걱정 말어. 닐리리 마을 사람하고 다른 동네 사람들하고 심사를 따로요. 그니까 우린 닐리리 양반들이 아니라 딴 동네 참가자들하고 경쟁하는겨.
그럼 아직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?
곧바로 참가 신청을 하는 게 좋겠어요.
네.
<laughs>
잘했네, 옥과장. 이제 나의 불도저 봇이 완성만 되면 또봇 녀석들 싹 밀어내면 되겠군.
네, 그럼 이제 희죽 아저씨 찾는 거예요?
내가 회사 전략기획실에 부탁을 해놨네. 아마 좀 지나면 답이 올 거야. 그때까지 또봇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계속 분발을 좀 해주게.
네!
이사님, 이사님, 큰일 났습니다. 또봇들이 노래자랑에 나간대요.
뭐? 노래자랑?
야, 너희들! 정신 사납게 자꾸 왔다 갔다 할래, 어?
우리 팽 회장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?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지. 얼뱅 노래축제 참가 신청을 하려면 팽 회장님을 꼭 만나야 돼.
응? 이장님!
팽 회장님!
응? 뭐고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 뭐하다. 뭐냐고?
저희 얼뱅 노래축제 참가 신청하려고요.
뭐? 참가 신청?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.
왜요? 얼뱅 노래축제는 누구나 다 참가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누구나 다 돼도 니들은 안 돼. 절대 안 돼.
이건 반칙이에요.
이장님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너무하다고. <laughs> 참말로. 니도 그러면 안 돼. 어디 또복이들하고 붙어가. 비켜라!
어, 어.
<laughs> 역시 우리 옥과장이 팽이장을 꽉 잡고 있군.
별 말씀을요.
<laughs>